안녕하세요, 소라가입니다. 오늘은 하이픽셀 서버에서 티앤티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오늘 플레이 모드는 바로 요, 요 뒤에 보이시죠? 티엔티 런입니다. 뭐 티엔티가 떨어지는데 그 티엔티가 떨어지는 곳은 구멍이 뚫리겠죠? 그, 그걸 빠지면 죽겠죠? <laughs> 거기서 살아남는 거예요. 그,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. 네, 바로 시작이네요. 네, 첫 번째 판 시작합니다. 두 번은 더블 점프가 돼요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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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최대한 위에서 놀아야 돼, 위에서. 최대한. 다른 사람을 떨어뜨리면서도 할 수 있긴 한데, 그게 이렇게 쉽지는 않죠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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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아! 아! 낙댐은 없어요. 와, 떨어진다! 와, 씨. 와, 바로 앞에, 바로 앞으로 지나가고 떨어졌어. 오, 벌써 죽는 사람이 있네요. 벌써 죽을 순 없다. 자, 흙 밟는 소리만 나죠. 이제 한 명씩 죽고 있어요. 자, 헛, 음, 헛. 맵이 점점 어려워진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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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호, 헛, 헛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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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안 돼! 이 단 점프 된다, 이제. 이 단 점프. 아, 이 단 점프 되는 걸 깜빡했다. 이렇게. 이 단 점프 되면, 하면, 그래도 떨어지기 직전, 그러니까 떨어질 때 쓰면 올라갈 수 있어요. 잘만 사용하면. 헛, 헛. 오, 나 지금 이 단 점프 쓴 거야, 설마? <laughs> 설마? 호, 호, 호. 일곱 명 냈어, 일곱 명. 안 돼, 안 돼! 아, 죽어버렸죠. 아, 더블 점프 한 번 남았는데. 아깝다. 저거 썼으면 살 수도 있었을 텐데요. 이제 네 명 남았네요. 자, 결과는 어떻게 될지.
한번 다른 분들 이렇게 눌러보죠. 뭐, 뭐하고 계시나? 와, 맨 밑에도 안 내려가네. 이제 내려갔네요. 맨 밑에. 밑, 밑에 네 분 다 계시네요. 밑에. 과연 누가 최, 최종 승자가 될지. 와, <laughs> 이거, 이분은 아예 그냥 블럭을 완전히 없애고 계신데? 그냥? 일부러? 어? 오. 블럭이 저렇게 없으면 밟을 때 어떻게 하려고 저러시나? 어, 그래도 잘 살아남네요. 그래도. 어, 한 명 죽었다. <laughs> 점점 이제 블럭이 없어지죠? 위험해지죠? 에? 누가 유리 깼는데? 오. 와! 떨어다. 응? 오, 올랐다. 올라온가? 이 단 점프 계속 썼나봐요. 더블 점프를. 두 번의 연속으로 썼나봐요. 오, 그래도 운 좋게 살아남았네요. 오, 점프, 점프? <laughs> 더블 점프를 썼는데 떨어졌다. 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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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? 오, 살아남았네. 오, 끝난 건가? 끝. 어, 생존한 플레이어 영 명? 다 죽었나봐요. 자, 또 돌아왔습니다. 두 번째 판. 오, 껌껌해! 오, 우와! 껌껌해서 떨어졌다. 아! 아, 왜 이렇게 떨어져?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! 이, 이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다. 아니네, 밑에 한, 하나 더 남긴 했네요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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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두워. 어, 어, 어. 어, 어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밟을 데가 없잖아! 헛, 헛, 아, 안 돼! 죽었어! 어, 근데 벌써 생존자가 네 명밖에 없어요. 빨리 끝났네? 사람들이 빨리 죽었나봐요, 되게. 어, 또 죽었다. 되게 금방금방 죽네요. 오, 떨린다, 떨린다, 떨린다! 죽었네. 두 명 남았다, 두 명. 어, 여기 만났네? 저는 밟을 데가 없어지죠? 어, 끝! 와, 이번 판은 좀 짧게 끝났네요. 일 분 삼십 초. 정확히 일 분 삼십 초에 끝났어요. 정확히. 자, 그러면, 어! 자, 세 번째 판. 갑니다. 세 번째 판. 어, 어. 이번엔 어둡잖아. 이번엔 어둡잖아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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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두, 안 어두우니까 좋다. 깜깜한 건 싫어요. 벌써 죽은 사람 있어? 우와! 와, 정확히 저한테 달려들었죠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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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호호헛, 헛, 호호호호호, 헛, 헛, 헛. 최대한 많이 블럭을 없애서 다른 사람들이 못 오게 해야 돼. 아! 근데 내가 떨어졌다! 아, 이게 뭐야? 여기 나밖에 없어, 저밖에 없어요, 여기. 미리 밑에 구멍을 많이 뚫어놔야겠다. 어, 떨어졌네, 이제. 헛, 헛, 헛. 어, 안 돼! 아, 너무 떨어진다. 테두리에서 좀 살아남아야겠어요. 여길 좀 돌면서. 어, 여기로 떨어지네. 하필. 하필. 자, 아직 스무 명이나 남았어요. 아직 이게 쉬운 맵이라 사람들이 잘 안 죽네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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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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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호호호. 뭐야, 뭐야. 아! 아, 죽었어. 와, 갑자기, 누가 갑자기 제 앞으로 툭 떨어져갖고, 뭐야, 이게. 갑자기 또, 갑자기 나타나갖고. 네 명 남았네, 네 명. 순식간에. 와, 되게 아깝다. 이제 세 명. 곧 끝나겠는데? <laughs> 블럭이 너무 없어요. 오, 한번 죽었다. 이제 두 분. 와, 이분은 아직 한 칸이 남았어요? 밑에 한 층이. 여기는 이제 뭐지? 이게 보니까 윗분이 먼저 떨어진 것 같은데? 자, 네 번째 판 갑니다. 호호호. 자, 인원 다 모이면 시작할게요. 제가 시작하는 건 아니지만. <laughs> 자, 이제 시작하네요. 자, 네 번째 판 시작! 오, 어, 뭐야? 뭐야! 와, 엄청 떨어졌는데 지금? 와, 껌껌해. 아까 그 껌껌한 어두운 맵이다. 어두워서 이게 블록이 잘 안 보여. 어, 뭐가 뚫린 거고 어디가 있는 건지 잘 안 보여요. 어, 아! 어, 어, 어. 아, 죽은 건가? 사망. 더블 점프를 서봤지만 사, 사망. 너무 빨리 죽는데? 여기선? 요 가운데 여기 중간 요, 요 부분만 밟고 저 구석은 어, 너무 껌껌해갖고 저기 보이지가 않아. 오, 근데 살아남는 분들은 잘 살아남네요, 그래도. 와.
와, 껌껌. 너무 어두워서 이거 보이지도 않네. 진짜. 다 어디 계시지? 저 위에도 있다. 어, 떨어졌다. 와, 이제 한 명씩 죽고 있네요. 자, 과연 순위권에 든 사람은 누군지? <laughs> 왜 이렇게 다 어두운 데로만 다니시지? 여기 밝은데 여기 땅이 되게 많은데? 어, 어두운 데로만 가죠? 다. 뭐지? 이십 몇 분 안 남으셨네요. 네 분 남았다, 네 분. 어, 와, 되게 오래, 오래 하네, 진짜. 이제 세 명 남았대요. 두 명 남았네, 이제. 끝? 와, 순식간에? 자, 마지막 판 진행해볼게요. 또 어두운 맵인가? 설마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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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껌껌해. 난 밝은 데로 갈 거야! 오호호호, 와! 이게 뭐야? 와. 어, 어, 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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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! 잘못했다! 와, 초반이 너무 떨어졌다! 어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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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 떨어지면 죽는 거야! 이번에 떨어지면 죽어요. 어, 어, 살아, 살아남았대. 안 돼, 안 돼! 아.
블록에 부딪혀서 더블 점프를 써봤지만 올라가지를 못했네요. 어, 그래도 되게 많이 죽었네, 이번에. 한 번에. 저 죽을 때 같이 죽었나봐요, 거의 다. 오, 이분 위험한데? 이분 위험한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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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, 살았다. 와, 컨트롤. 두 분은 여기 있죠? 어, 블럭 하나하나를 다 없애고 계시네요, 여긴. 어? 지금 떨어진 게 보인 것 같은데. <laughs> 기분 탓인가? 맞네. 죽는 거, 죽은 거 맞네요. 이 두 분. 끝났네. 와, 어려워요, 어려워. 이거 좀 어두운 부분이 있는 맵은 어려워요. 자, 로비로 가서 마무리할게요. 어이구, 토르가 나왔네. 잠시. 자, 오늘 티앤티 게임, tntrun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오, 어려워, 어려워. 그, 밝은, 그러니까 바, 좀 맵이 대체적으로 밝은 맵이 쉽고요. 어두운 맵, 어두운 부분이 있는 맵은 어려워요. 이게 구멍이 뚫린 건지 안 뚫린 건지 그거 도통 알 수가 있어요 말이죠. 자, 오늘 티앤티 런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그럼 이만 안녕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